안녕하세요 여러분, 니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살을 뺐는지, 살을 빼게 된 계기가 뭔지 이걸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. 이 내용은 제가 라이브 할 때만 얘기를 해가지고 아마 제 라이브를 보지 못했던 분들은 얘가 어떤 계기로 살을 뺐을까 이게 좀 궁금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제가 살을 빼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동기부여가 얼마나 중요한지, 살 빼는데 목적과 동기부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족발을 먹다가 뼈를 뜯고 있는 모습을 이 거울을 통해서 보게 됐는데 그 모습이 순간 너무 한심하고, 와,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? 그러니까 내가 살을 못 빼고 이걸 관리 안 하면은 아마 평생 이렇게 살 것 같다는 느낌이 그 순간 이 족발 뼈를 뜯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까 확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건 진짜 안 되겠다. 제 먹는 모습을 보니까 와, 이건 진짜 사람이 아니다 싶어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했죠. 사실 그 족발 먹은 전날에도 치킨을 시켜서 먹었거든요. 그렇게 맨날 배달 음식을 먹고 자고 운동은 안 하고 그러다가 이제 거울을 보고 확 깨달은 거죠. 저는 원래 딱히 살을 빼려는 마음도 없었고 간절함도 없었고 그냥 제 모습에 크게 그냥 불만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거든요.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심각한 몸이지만 저는 제 스스로 그 간절함과 살을 빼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제 모습에 제가 충격을 받고 이렇게 살을 빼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목적으로 살을 빼려 하실 텐데 저처럼 제 스스로한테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타인에 의해서 충격을 받거나 자극을 받거나 아니면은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그거를 위해서 빼야 되거나 뭐 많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. 제가 다이어트도 해보고 여러 시행착오들을 겪다 보니까 언제까지 꼭 몇 킬로를 빼야 돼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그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보통은 원래대로 돌아오더라고요. 왜냐면은 딱 그때까지만 하려는 도전이었기 때문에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뭔가 계속 해야지 라는 마음을 잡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요요현상으로 다시 돌아오는 분들이 많죠. 그래서 뭐 이렇게 언제까지 몇 킬로를 빼야 돼, 뭐 때문에 몇 킬로를 빼야 돼 이런 식의 자극은 크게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. 다이어트 할 때는 이렇게 저처럼 충격을 받고 해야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 시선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가지고 타인에 의한 자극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달라지는 제 몸을 보면서 만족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했던 거고, 타인에 의해서 뭔가 내 의지보다는 타인에 의해서 빼다 보면은 항상 내 스스로 건강해지고 내 스스로 이뻐지고자 하는 다이어트인데 남들 시선에 신경을 쓰게 돼요. 뭐 그것도 본인의 의지가 조금 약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좀 마음 아프긴 하죠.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다이어트를 하려는 분들, 일단 내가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이유를 먼저 찾았으면 좋겠고, 나는 살이 엄청 쪄있긴 한데 뭔가 굳이 살 뺄 이유도 없고 큰 자극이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좀 뭔가 자극이 될 만한, 동기부여가 될 만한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에스엔에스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올리던지 남들한테 내 다이어트 소식을 알리는 거죠. 나 이제 진짜 시작했으니까 날 좀 도와줘라. 나 정말 살 뺄 거다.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고 에스엔에스에 내가 다이어트 하는 모습들을 조금 조금씩 올리다 보면은 뭐랄까 어쩔 수 없게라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자극을 덜 받는 분들은 그렇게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영상은 그냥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면서 다이어트 할 때는 뭐랄까 나한테서 내 스스로가 받는 자극들, 타인한테서 받는 자극들, 그런 자극들과 동기부여가 될 만한 그런 뭔가가 있어야지 다이어트가 도움이 된다는, 훨씬 쉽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사실 급하게 좀 영상을 찍어봤어요. 급하게 영상을 찍느라 뭔가 대본 같은 것도 없고 그냥 혼자 머릿속에 있는 말들을 막 해놓은 거라 말이 조금 앞뒤가 안 맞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뭔가 급하게 이걸 꼭 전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